안녕하십니까. 사전처럼 이용하는 조문 해설 시간이고요. 이십삼 조 보실 차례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간절하지 않습니까? 제가 부탁드리는 게. 그래야 저도 힘이 나서 또 열심히 찍고 하겠죠. 자, 이십삼 조 관리인의 개임 이렇게 돼 있는데 이십이 조에가 뭐가 있었죠? 부재자의 재산관리가 있었고요. 거기에 법원이 일정한 자의 청구에 의해서 부재자 재산관리에 필요한 처분 명령이 있었죠. 그 부재자 재산관리 필요에 필요한 관리에 필요한 처분 명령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? 재산관리인 선임이 있었죠. 근데 이 재산관리인이 띨뻑해. 그럼 교체해야죠. 그 재산관리인 교체를 개임 이렇게 부릅니다. 자, 그런데 어떨 때 개임하는가? 부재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했어. 자, 부재자가 종래 주소나 거소를 떠나면서 재산관리인을 정했다면 국가는 개입한다, 안 한다? 안 한다 그랬죠. 자, 언제 개입해요? 부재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하지 않거나 부재자가 정한 재산관리인의 권한이 소멸하거나 이럴 때 개입한다 그랬죠. 근데 요 경우는 어때요? 부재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했어요. 그럼 개입을 안 해요. 두 번째, 이 사람의 권한이 소멸해요. 그럼 이십이 조로 가서 부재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하지 않은 거하고 똑같이 일정한 자의 청구에 의해서 재산관리인의 선임 등 관리에 필요한 처분을 명하겠죠. 또 하나는 권한이 소멸한 게 아니고, 권한이 소멸하면 이십이 조로 가는 거고, 부재자 생사가 분명하지 않은 경우, 요게 이십삼 조죠. 부재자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역시 일정한 자의 청구에 의하여 그 재산관리는 뭐 할 수 있다? 교체할 수 있다. 교체할 수 있다. 부재자가 스스로 재산관리를 정했는데 그럴 때는 국가가 거기 개입할 필요가 없고, 다만 국가가 개입하는 경우가 재산관리를 정했는데 권한 소멸한 경우, 이게 이십이 조 개입이죠. 또 하나가 생사가 불분명해진 경우, 이게 이십삼 조죠. 그래서 간단합니다. 부재자가 재산관리를 정했지만 생사가 분명하지 않았을 때, 요건 부재자가 재산관리를 정했는데 생사가 분명하지 않으면 뭐 할 수 있다? 개임할 수 있게 됩니다.
갑이 재산관리를 정하고 나서 육 개월 동안 해외 크루즈 여행을 떠났어요. 근데 배가 침몰해버렸네? 시신을 못 찾았네? 실종 상태네? 그럼 뭐예요? 죽었는지 살았는지가 불분명하잖아요. 물론 사람들이 거의 백 퍼센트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죽었는지 살았는지 증명이 안 된 경우죠. 요럴 때, 요럴 때 일정한 자의 청구에서 뭐 할 수 있다? 교체할 수 있다. 교체할 수도 있고 교체하여야 한다가 아니죠. 교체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감독만 할 수도 있죠. 그래서 교체는 개임을 청구했을 때 하게 되는 거죠. 개임을 청구했을 때. 만약에 개임을 청구하지 않으면 국가는 감독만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감독은 어떻게 하는지 뒤에 나옵니다. 결국 부재자가 재산관리를 정했어. 근데 권한이 소멸했어. 그러면 이십이 조로 가는 거고, 생사가 불명하지 않게 되면 개임으로 가거나 또는 감독으로 가거나 이렇게 되겠죠. 개임은 청구에서 또 개임하는 거죠. 기출질문 보겠습니다. 부재자가 재산관리를 선임했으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 법원은 청구해서 개임할 수 있다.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개임은 개임 청구가 있을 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크게 어렵지 않죠? 그래서 부재자 재산관리 와서 두 번째 이십삼 조 이십이 조와 같이 부재자가 재산관리를 정했다. 근데 이 재산관리인의 권한이 소멸했다. 이십이 조 부재자의, 부재자가 정한 재산관리인의 권한이 소멸한 건 아니야. 그런데 생사가, 부재자 생사가 불분명해. 그럼 일정한 자의 청구에서 뭐 할 수 있다? 개임할 수 있다. 이렇게 두 갈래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십삼 조는 그런 의미다. 됐죠? 네.